밀타파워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씨, 야, 씨, 야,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아무한테나 안 알려주는 건데. 특별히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많이 아끼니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여, 여, 여자, 여자랑 말, 말을 잘 못, 못, 못 해봐서 마, 말을 좀 더듬을 수 있는데 좀 예, 예, 양, 양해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몰라, 안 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혜안인 줄 알았네.
자, 이거는 이제 이 번 핑으로 가면 돼요.
아니, 맞죠, 맞죠, 아니에요?
예?
하지 마, 지금.
아니, 지금 유튜브 봐봐. 목소리가 개똑같다니까?
이런 목소리 가졌다고요?
봐봐, 저 일부러 막 멋같이 되잖아.
<laughs> 뭐라고요?
아, 나 진짜 즐겨봐요. 처음에 목소리랑 닉네임 보고 진짜 막 심장이 콩캉콩캉 했어요. 우리 사랑 영원할 거야, 끝이요?
예?
나중에 만나서 띠드버거도 사줄 거죠?
아, 그럼요. 다섯 개까지 사드릴게요.
아니, 좋아.
<laughs> 복수, I'm revenge, I'm Avengers, you know what I'm saying? I'm Tony Stark. Okay?
Wow, you're Tony Stark?
Yeah, I'm Tony. You know what I'm saying?
Impa!
Yeah, that's right.
Okay, okay.
That's right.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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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That's right. Come on, come here, bro.
Wow, you're very good job.
Come here, bro.
Wow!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바로바로 아이 탈출하기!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맞습니다. 부탄가스, 아니 해몽어스, 아니 어몽어스. 오늘 닉네임은 완료. Let's go. 안녕하세요. 혜안인가요? 오늘 볼 것은 맞습니다. 아! 까! 아! 야, 너 왜 그래? 아! 앞에 부러진 것 같아. 깁스. 아니, 아몽어스. 아, 나 연기나 해볼까? 오늘의 볼 닉네임 아레스키.
Yo, A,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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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yo, yo, A. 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볼 것은 맞습니다. 바로바로 슈의 수업 시간에 맛동산 먹기입니다.
사실 어, 저의 어, favorite 과자도 the fucking 맛동산이거든요.
과연 혜안은 슈와 일심동체가 되어서 선생님 몰래 맛동산을 다 먹을 수 있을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Yo, yo, 맛동산, yo, yo, yo.
안녕하세요, 혜안 여러분, 유튜버입니다. 오늘 내볼 것은요, 맞습니다. 바로바로 모태 솔로 입니다. 이 게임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은 모태솔로를 탈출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아, 왜 저는 빼냐고요? 아, <laughs> 저는 모태솔로 아니죠. 예. 더욱 자세한 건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보세요. 그럼 let's 끼루.